안녕하세요. 저희는 불면증이나 수면장애를 자연요법으로 치료해드리고 있는 조호근 한의원 원장입니다. 흔히 불면증이나 수면장애는 당장 머리가 아프거나 당장 허리가 아프거나 한 건이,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시는 수가 있는데 상당히 그렇지 않습니다. 상당히 심각한 질환이라고 봐야 되고요. 우리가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고 불면증이 오래 지속되다 보면은 혈압이나 당뇨병이나 심장병이나 신경계통 질환이나 여러 가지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기저질환, 원인 질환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불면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아, 일반적으로 불면증이 심한 경우 병원에 가서 뭐 수면제를 드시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수면제의 경우에는 평생 복용해야 된다는 부자, 부담감 또는 부작용이나 금단 증세 등으로 인한 여러 가지 불편함 등으로 인해서 어, 이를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러한 경우에 자연요법으로 이러한 불면증이나 수면장애를 치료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이러한 자연요법으로 불면증이나 수면장애를 치료하는 여러 가지 노하우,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이고 체계적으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택에서 스스로 하실 수 있는 불면증 극복 방법, 또 수면장애를 치료할 수 있는 자가 치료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또 너무 불면증이 심한 경우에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 병원에서 치료 받으시면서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옵션이나 우리의 선택 방법, 그리고 앞으로 불면증을 어떻게 총체적으로 극복해야 되는지 이런 총체적인 내용을 약간 상세하게 그리고 체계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저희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수면제에 의지해서 잠을 청하시기는 방법은 무척 쉽습니다만은 저희가 그다지 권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복잡하고 또 귀찮기도 하고 여러 가지 번거롭더라도 우리가 자연적인 방법으로 수면을 극복하시고 꿀잠을 주무시는 것이 매우 매우 우리의 건강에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부터 체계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 불면증이나 수면장애를 어, 단계별로 어, 나누어 보고, 어, 또한 이 단계별로 나누어 보면서 거기서 어떠한 대처 방법을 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수면장애나 불면증은 단계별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서로 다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어떤 한 가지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우선 불면증의 단계를 저희는 가벼운 불면증, 그 다음에 조금 더 심한 경우에 불면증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심한 단계, 그 다음에 매우 심한 단계, 매우 극심한 단계, 이와 같이 다섯 가지로 어, 저희가 불면증의 우선 그 치료를 위해서 다섯 가지 단계로 구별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이 단계별로 우리가 자가치료 방법, 우리가 자택에서 할 수 있는 방법, 혹은 환자분께서 스스로 어떤 대처 방법이 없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벼운 불면증의 경우에는 생활 습관만 개선하고 어, 식습관을 개선하는 정도, 가벼운 치료법으로도 어, 치료가 가능하다, 이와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불면증이 조금 심해지면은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서 동시에 저희가 권해드리는 영양제나 약초 몇 가지, 이러한 그 신, 신경을 부드럽게 해주고 수면에 잘 에, 취할 수 있게 해주는 이러한 에, 약초나 영양제를 복용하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 정도만 해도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조금 이제 그보다 더 심하신 불면증의 경우에는 에, 생활 습관도 개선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영양제나 약초도 드시고, 그다음에 수면 유도, 유도제를 드셔야 됩니다. 수면 유도제라는 거는 에, 우리가 이제 수면을 도와주는 간접적인 이제 병원약이죠. 병원약인데 수면제에 비해서는 약한 이런 이제 수면 유도제가 되고, 제가 이제 설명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매우 심한, 심한 이제 불면증은 어떻게 했냐? 그러면 이제 병원에 이제 정신신경과 가셔서 수면제를 드셔야 되고, 아주 극심한 경우 또는 불면증이 아주 심해져서 아주 극심한 경우에는 수면제 중에서도 상당히 강력한 이와 같은 수면제를 복용하셔야 되는 이와 같은 상황이 되시는 것이죠. 따라서 저희가 볼 때 우선 자가치료 방법으로 알고 계셔야 될 것은 가벼운 불면증, 조금, 조금 더 심한 불면증, 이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충분히 자택에서 대처를 하실 수가 있고, 또 불면증이 어느 정도 조금 더 좀 악화가 되시더라도 이 좀 어느 정도는 집에서 대처하실 수가 있다, 이와 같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요 단계, 요 단계는 수면제나 강한 수면제 이와 같은 것은 그 우리가 처방전을 받아서 약국에서 또 구입하셔야 되고, 이 수면 유도제는 처방전이 없어도 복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어, 구해서 이제 드실 수 있는 수면 유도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에, 에, 체계를 가지고 우리가 불면증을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와 같은 그 이 이 병원 또는 병원을 방문해서 또 치료를 해야 되는 이러한 치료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아주 심한 불면증, 그래서 사 단계에서 오 단계 심하거나 아주 극심한 불면증은 병원이나 한의원을 방문해서 어, 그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이러한 불면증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에, 극심한 불면증까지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병원을 방문해서만 치료를 하셔야 되는 경우겠죠. 그래서 일반 이와 같은 경우에 두 가지 옵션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병원을 방문해서 치료하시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 이런 경우는 이제 대부분 이제 수면제 위주로 처방이 되시게 되는데, 이러한 수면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아, 그 병원 처방전을 받아서 어, 수면제를 복용하시는 경우이기 때문에 자연요법을 선호하시는 경우에는 그다지 권하지 않는 방법이고요. 그와 반면에 저희 조호근 한의원을 와서 치료하시는 경우에는 자연요법으로 치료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아주 극심한 불면증까지 저희가 치료해드릴 수가 있고요. 따라서 병원이나 또는 한의원을 치료해서 그 조호근 한의원에서 치료하시는 이러한 방법은 극심한 불면증까지 치료할 수가 있고, 두 가지 옵션으로 이와 같은 방법이, 치료 방법이 있다. 이와 같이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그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을 어떻게 고치는 것이 우리가 불면증에 도움이 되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기에 가벼운 불면증인 경우는 이러한 것만 지켜도 이제 도움이 되실 수가 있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잘 그 인지하지 않고 계시는 분이 많으시는데, 우리가 그 뇌신경은 이 전자파의 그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게 됩니다. 따라서 주무시기 전에 와이파이를 좀 끊는 거를 저희가 권해드리고요. 점, 침실에 있는 전기 코드 중에서 불필요한 그 전기 코드는 빼고 주무시기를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아, 예를 들자면 뭐 컴퓨터라든지 티비라든지 이런 것이 머리에서 가까운 쪽에 있다면은 반드시 전원을 끄셔야 되시는 것이고, 비록 에, 머리에서 가깝지 않더라도 침실에 있는 경우에는 전원을 끄고 코드를 제거한 후에 주무시는 것을 에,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코드를 제거한다는 거는 우리가 벽에서 코드를 빼는 거를 얘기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그 와이파이도 끄고 주무시는 거를 이렇게 권해드리는데, 이와 같은 간단한 방법이 사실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상당히 좀 중요한 거고, 불면, 설사 불면증이 없는 경우라 하시더라도 이와 같은 원칙을 지키는 것을 저희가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둘째로는 어, 지금 그 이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이 되실 수 있지만은 신경 기능에 부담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음식을 기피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각별히 저녁 시간에 이러한 음식을 드시면은 수면에 부담이 되실 수가 있고, 어, 가급적 안 드시는 것을 저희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커피, 커피는 뭐 잘 아시지 않습니까? 자, 근데 밀가루 음식이 수면에 부담이 된다 그러면 다소 좀 상이하게 좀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일부 예민한 분들의 경우 이러한 것이 사실입니다. 아, 또 그리고 예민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도 사실 밀가루 음식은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자, 설탕 함유 음식, 설탕 함유 음식이나 커피나 마찬가지죠. 우리가 교감신경을 흥분시키고 우리가 수면 모드에 진입하는 것을 방해하는 이러한 영향이 있고, 자, 인공조미료 같은 경우에도 우리의 뇌신경세포에 영향을 주는 걸로 어, 지금 돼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화학조미료 어, 이런 것은 좀 피하시는 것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콩기름이나 옥수수 기름 같은 경우 이것은 어, 조금 우리가 경화유라고 그러죠. 그래서 산패된 기름에 해당되시기 때문에 이러한 기름을 많이 섭취하시는 경우에는 이러한 기름이 인체 내에 예, 뇌신경으로 유입이 되시면서 뇌신경 기능을 저해하거나 수면에 쉽게 드는 것을 방해하거나 이러한 역할이 있을 수가 있고, 자, 땅콩. 자, 땅콩을 좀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땅콩은 사실은 쉽지 않은 음식입니다. 아, 이 땅콩은 어, 그, 저, 뭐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이러한 음식을 좀 기피해 주시면은 좋, 좋을 수가 있고요. 한 가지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수면을 위해서 술을 뭐 좀 어느 정도 드시면은 수면이 좀 쉬워지더라. 그래서 어, 술을 어, 좀 뭐, 뭐 조금 드시는 거는 뭐 그렇게 문제가 안 됐습니다만은 혹시 이제 많이 드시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 자, 이 술 같은 경우는 어, 처음에는 수면에 도움이 되는 것 같지만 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술은, 어, 술, 담배 이런 것은 우리가 어, 절대적으로 어, 기피해야 될 이러한 음식에 해당되시고요. 장기적으로는 술은 수면을 방해하시게 됩니다. 예, 틀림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제 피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가벼우신 경우는 이러한, 에, 우리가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 요거 지키시면은 수면에 도움이 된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저녁 시간 이후에는 티비나 컴퓨터, 스마트폰 등의 사용을 자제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들 화면에서는 블루 칼라라는 것이 나오죠. 자, 이것은 망막이나 시력에 방해를 주게 되지만은 또 교감신경을 흥분시켜서 잠을 청하는데 걸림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유튜브 이런 거 많이 보시기도 하고 또 텔레비 시청을 많이 하시거나 이런 경우 많이 있는데, 자, 이와 같은 전자파가 방출이 되고 블루 칼라, 아, 블루 칼라가 발-, 방출되는 이러한 기기들은 가급적 뭐 간단히 사용하시거나 사용을 멀리 하신다면은 수면 모드로 진입하는데 더 도움이 되실 수 있다. 이와 같이 저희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영양제를 저희가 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습관을, 어떤 거를 습관을 가지시는 것이 좋으냐. 자, 주무시는 시간을 저녁 열 시 근처에서 조금 일찍 주무시는 것이 에, 수면에 그 도움이 되십니다. 왜냐하면은 요 시간대 근처에 우리가 세로토닌이 분비가 되는 게 요 시간대 근처이고, 이 세로토닌이 우리가 수면 모드로 진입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호르몬이라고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주무시는 시간을 조금 일찍 하신다면은 수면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 이런 것을 저희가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잠을 예를 들어서 열 시나 열, 그 열두 시나 한 시에 잠을 주무신다, 이러한 분들은 자, 시간을 갑자기 시간을 열 시로 땡기시게 되면은 그 주무시는 게 더 안 오시게 돼 있죠. 그래서 열두 시나 한 시에 주무시는 분들은 시간을 조금 조금씩 십 분씩, 하루에 십 분씩 앞으로 땡기셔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열두 시에 주무셨다 그러면 그 다음 날은 열한 시 오십 분에 주무시고 그 다음 날은 열한 시 사십 분에 주무시고 이런 식으로 주무시는 시간을 조금씩 땡기셔가지고 열 시 근처에 주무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다. 이와 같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방법, 어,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에서 또 한 가지 방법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그 주무시기 전에 이게 발 마사지를 하시는 것을 저희가 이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 발바닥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여기 발바닥이 나와 있으시죠. 발바닥 그림이 있는데 이 발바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한의학에서는 이제 족부침법이라고 또 있습니다. 이 발바닥만 놓는 이게 또 침법이 있는데, 이 발바닥은 인체의 모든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 다 이렇게 발바닥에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발바닥을 자극을 한다 그러면은 인체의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 예, 균형을 유지하실 수가 있고 또 신경이 안정되는 효과가 있어서 어, 우리가 발바닥을 자극을 하는 것을 권해드리는데요. 자, 발바닥 자극할 때는 우리가 어떤 것을 사용하느냐. 자, 이와 같은 지압봉을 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지압봉은 우리가 의료기상이나 아, 뭐 지마켓이나 가까운 데서 뭐 아주 싼 가격으로 구하실 수 있는 이러한 방법이 되시는 건데, 이 발바닥을 사, 마사지를 할 때 지금 요 끝부분, 요 끝부분을 사용을 해서 어, 발바닥을 마사지 주시면 되시는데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발바닥만 마사지 할 것이 아니라, 이제 보통 발 마사지를 한다 그러면 발바닥만 마사지 하시는데, 자, 발가락도 마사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발가락 중에서도 발가락에 상하 좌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하 좌우를 다, 아, 우리가 이게 문질러 주시면 약간 뻐근할 정도로 이렇게 지압봉으로 문질러 주시면 도움이 되는 거고, 그뿐 아니라 발가락 끝 여기는 눌러 주시면 되겠죠. 자, 발가락 사이 여기도 눌러 주시면 되겠고, 자, 발등도 약간 뻐근한 에, 정도로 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고, 그뿐 아니라 발의 측면이라든지 또는 발 뒤꿈치 부분도 적절하게 마사지를 해주신다면은 도움이 많이 된다. 이와 같은 내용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와 같은 지금까지 생활습관, 식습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에, 가벼운 불면증, 불면증이 심하지 않으신 경우는 이러한 방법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다. 아, 이와 같이 에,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조금 더 어, 심한 불면증, 그래서 이 단계로 좀 불면증이 오래되거나 조금 더 심하게 느껴진다 하는 경우에는 여기서 어, 영양제를 좀 추가적으로 어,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요. 저희가 권해드리는 영양제는 무엇이 있느냐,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적절한 수면 모드에 들어갈 수 있는 영양제를 추천을 해드린다 그러면은 구연산 칼슘, 예, 구연산 칼슘을 저희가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드시고, 그 다음에 구연산 마그네슘, 구연산 마그네슘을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또 취침 전에 드시고, 어, 드시는 것을 저희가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에, 구연산 칼슘이나 구연산 마그네슘은 어디서 구하실 수 있느냐? 이제 쿠팡이나 뭐 십일 번가 등의 이제 오픈마켓에서 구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발레리안은, 발레리안이라는 약초가 있어요. 이것은 우리나라 약초는 아닙니다. 어, 서양 약초로 알고 있는데, 이 발레리안 약초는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냐면은 신경을 좀, 안, 어, 좀 진정시키고 안정시키는 이러한 효과가 약간 좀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레리안이라는 약초를 또 드시기를 권해드리고, 자, 그 다음에 엘트립토판이라는 이러한 영양제가 있는데, 자, 이 엘트립토판이라는 것은 어떤 성분이냐, 우리가 아미노산, 우리가 에, 아미노산 성분으로 돼 있고, 이 엘트립토판은 우리가 수면 호르몬 중에서 중요한 것이 세로토닌이 있는데요. 이 세로토닌의 전구물질입니다. 그래서 엘트립토판을 드신다면은, 아, 주무시기 전에 에, 간접적으로, 어, 수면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에, 잘 분비되는, 에, 이러한, 에, 기능을 가질 수가 있고, 이러한 효과로 인해서 수면 모드로 진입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와 같이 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러한 영양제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어, 지금 구연산 칼슘을 한 이백, 오백 밀리리터 정도 복용을 하시고 주무시기 전에 자, 구연산 마그네, 구연산 마그네, 구연산 칼슘을 오백 밀리리터 정도 드시고 구연산 마그네슘 오백 밀리리터 드시고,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어, 추천해드리는 요 발레리안이라는 약초, 그 다음에 엘트립토판이라는 이러한 영양제, 이러한 것을 주무시기 전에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조금 더 심하신 경우에는 여기에 더해서, 지금 여기에 더해서 수면 유도제를 드셔야 되는데, 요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면 유도제라는 것은 수면제하고 조금 다르신 겁니다. 이 수면 유도제는 우리가 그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이렇게 구하실 수 있는 이러한 수면 유도제가 되시는데, 그 수면 유도제는 어떠한 것이 있냐면은, 수면 유도제는 대부분, 대부분 항히스타민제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면제라기보다는 항히스타민제를, 항히스타민제가 이제 그 복용하고 나면, 우리가 항히스타민제는 이제 피부 알레르기나 뭐, 어, 코 알레르기 이런 데 쓰는 약물인데, 이 항히스타민제를 드시게 되면은 약간 몸이 나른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를 조금 더 강해지게끔 항히스타민제를 변형시킨 것이 이러한 수면 유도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면 유도제로는 아론이나 슬리펠, 요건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구하실 수 있는 이러한 성분이고요. 이 성분명으로는 어, 디펜히드라민 hydrochloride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항히스타민제 성분으로 부작용이 심각하게 나타나거나 수면제처럼 부작용이 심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역시 이것도 화학물질이므로 집중력장애, 인지장애 등의 불편함이 다소 있을 수는 있습니다. 수면제보다 시, 심하지는 않지만, 에, 따라서 저희가 이러한 그, 이, 이, 이러한 이유로 어, 우리가 아, 이것을 장기간 복용하시는 것은 저희는 권하지 않습니다. 아, 따라서 부득이할 때 잠깐 잠깐씩 복용하신다면은 에, 어느 정도 수면에 도움이 되실 수가 있는 건데, 자, 취침 전에 이십오 밀리리터나 오십 밀리리터 정도 드실 수가 있고, 어, 수면에 에, 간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러한 방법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우리가 첫 번째 방법으로 가벼운 수면, 가벼운 불면증이, 에, 가벼운 불면증이 있는 경우, 어, 우리가 이와 같이 생활습관으로 가능하다. 그다음에 조금 더 심한 불면증이다 그러면 생활습관과 영양제로 가능하다. 그다음에, 에, 조금 더 불면증이 심해졌다 그러면 생활습관, 영양제, 그다음에 에, 수면제를 복용해야 된다. 이와 같이 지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보다 이러한 방법으로 치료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우리가 병원이나 한의원을 방문하셔서 치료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또한, 어, 그 주로 이제 병, 말씀드린 대로 병원을 방문해서는 이 그 수면제 위주로 처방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저희 한의원을 방문하시면은 저희는 자연요법으로 아주 극심한 불면증까지 이렇게 치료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점을 참조하셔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드리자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면 유도제도요, 수면 유도제죠. 아론이나 슬리펜을 복용하셔도 효과를 보기 힘드신 경우는 상당히 심한 불면증이시고, 어, 이러한 경우는 일반 신경정신과에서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이러한 상황이 에, 되실 수가 있고, 그러나 수면제를 복용하셨을 때 이거 부작용이나 평생 복용해야 되는 여러 가지 에, 불편함 등을 고려하신다면은 가급적이면 저희 조호건 한의원을 방문하시면은 아주 심한 불면증까지 에, 치료를 어, 해드릴 수가 있고, 또한 현재 불면증을 지니고 계시고 수면제를 현재 장기간 복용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그 저희가 수면제를 끊고 수면제에 의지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수면을 취할 수 있게끔 저희가 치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와 같은 치료는 사실은 쉽지 않은 방법입니다. 다른 병원이나 일반 한의원에서 이 수면제를 끊고 자연스러운 수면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은 아마 저희가 판단할 때는 저희 조호근 한의원만 지니고 있는 노하우라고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황이 계신 분들 수면제를 장기, 장기 복용했다면은 저희 한의원 방문하시면은 저희가 이를 끊고 자연스러운 수면을 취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 끝으로 어, 구연산 마그네슘, 구연산 칼슘 등의 영양제 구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쿠팡 들어가셔서 이와 같이 구연산 마그네슘이라고 치시고 검색을 하시면은 구연산 마그네슘이 많이 나오십니다. 이 중에서 용량을 보시고 어, 적절하게 용량에 비슷한 용량이면은 섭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요거를, 어, 요, 요거를 좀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거를 클릭하면은, 어, 지금 클릭해서 요거를 어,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여기에 성분 표시가 나오시죠. 그래서 여기 성분 표시가 보면은 우리가, 어, 마그네슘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지금, 어, 여기 요거, 요걸 보셔야 됩니다. 저기 서빙 사이즈 한 캡슐, 한 캡슐당 마그네슘이 백삼십삼 밀리리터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요거를, 요거를 드신다 그러면은, 어, 이백, 이백오십 밀리리터 드시기 위해서는, 어, 요거를 한 두 알 정도 주무시기 전에 드시면 되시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에, 그 용량을 보시고, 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뭐 구연산 칼슘도 마찬가지시고요. 자, 발레리안 약, 약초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발레리안은 아까 제가, 어, 말씀드린 대로, 어, 발레리안이라고 쳐보고 요거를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여러 가지 나오시는데, 어, 저희가 이 중에서 권해드리는 것은, 어, 뭐 구태여 말씀드리자면 요걸 권해드립니다. 이 제품. 자, 이 제품 들어가 볼까요? 자, 이 제품 들어가시면은, 에, 발레리안이라고 돼 있고, 발레리안이, 에, 여기 이제 용량이 나와 있으신데요. 자, 요거는 저희가 볼 때 한 세 알 정도, 한 세 알이나 네 알 정도 이렇게 드시면은, 에, 요 발레리안 약초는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엘트립토판, 엘트립토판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엘트립토판, 예. 엘트립토판이라고 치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에, 여러 가지 엘트립토판 제품이 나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엘트립토판을, 요거는 지금 오백 밀리리터나 천 밀리리터 정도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엘트립토판, 엘트립토판 오백 밀리리터라고 나와 있고요. 엘트립토판 오백 밀리리터 요거 두 알씩 이렇게 드시면은 주무시기 전에 요게 세로토닌의 전구물질이 된다. 이와 같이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한 알 드셔도 되고, 가볍다 그러면 한 알 드셔도 되고, 두 알 드셔도 되고, 편하게 드시면 되겠습니다.